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단순한 기업 뉴스가 아니라 국가의 운명, 기술 패권, 그리고 보이지 않는 전쟁의 한복판에 서 있는 한 사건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12월 28일 대만 북동부 해역에서 규모 7.0에 달하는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이 지진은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었습니다. 세계 반도체 산업의 심장부라 불리는 대만, 그 중심에 있는 TSMC를 정조준한 충격이었습니다. 지진 발생 직후 신주 과학단지의 공장은 즉각 비상대피 기준에 도달했습니다. 수천 명의 근로자들이 일제히 생산 라인을 떠났고 미세한 진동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받는 첨단 장비들은 멈춰섰습니다. 반도체 공정은 단 몇 초의 흔들림, 단 몇 마이크로미터의 오차에도 수율이 무너집니다. 외신들은 이미 이 순간을 두고 TSMC의 가장 취약한 약점이 드러난 장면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남부 과학단지 타이난 공장의 경우 공식적으로는 진도 4 수준의 영향에 그쳤다고 발표됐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안에서 돌아가고 있던 공정이었습니다. 3나노와 5나노, 세계 최첨단 반도체 생산 라인이 가동 중이던 곳이었습니다. 이 공정에서 단 한 번의 정전, 단 한 번의 장비 위치 변화가 발생하면 그 여파는 수백 개의 후속 공정으로 연쇄 확산됩니다. 웨이퍼 한 장이 폐기되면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생산 라인 전체가 무력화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대만 칭화대학교 재료공학 분야의 권위자인 저우저후이 교수는 이 지진을 두고 매우 의미심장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는 지진으로 인한 파이프라인 미세 손상, 장비 정렬 오차, 그리고 순간적인 전력 불안정만으로도 수십에서 수백 장의 웨이퍼가 동시에 폐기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극자외선 공정이 포함된 초미세 생산 라인은 100개에서 200개에 달하는 후속 공정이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어 한 지점의 오류가 곧 전면 붕괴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최악의 경우 최대 1억 대만 달러에 달하는 손실 가능성까지 거론하기 시작했습니다. 진도 4 수준의 흔들림에서도 이 정도라면 만약 더 큰 지진이 발생한다면 그 피해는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이 시점에서 분명해진 사실은 하나였습니다. 세계 반도체 공급망이 얼마나 불안정한 기반 위에 서 있는지, 그리고 TSMC라는 단일 기업에 얼마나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는지가 적나라하게 드러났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지진이라는 자연재해가 TSMC를 흔들고 있던 바로 그 순간 또 하나의 충격적인 소식이 대만 사회를 강타합니다. 이번에는 땅이 아니라 내부에서부터 흔들리는 위기였습니다. TSMC의 차세대 초미세 공정 핵심 기술이 외부로 유출됐을 가능성이 포착된 것입니다. 그것도 단순한 산업 스파이 수준이 아닌 세계 반도체 패권을 뒤흔들 수 있는 중대 사안이었습니다. 대만 수사당국은 즉각 비상태세에 돌입했습니다. 수사의 초점은 빠르게 한 인물로 좁혀졌습니다. TSMC의 전직 고위 임원이자 초미세 공정 개발의 핵심 인물로 알려진 로박사였습니다. 그는 퇴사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미국의 경쟁사로 자리를 옮겼고 그 시점부터 업계 내부에서는 불길한 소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우려는 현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수사당국이 로 박사의 자택을 압수수색한 결과 컴퓨터와 저장장치, 그리고 TSMC의 영업 비밀이 담긴 다량의 문서가 발견됐습니다. 이 문서들에는 극자외선 통합 기술과 차세대 나노 공정과 관련된 핵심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만 사회가 충격에 빠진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업 내부 정보 유출이 아니라 국가 전략 자산의 간주될 수 있는 핵심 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만은 반도체 기술을 국가 안보의
만약 이 사건이 유죄로 확정된다면 이는 단순한 민사소송을 넘어 중형이 불가피한 국가안보 사건으로 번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법원은 관련 자산에 대한 압류 조치를 단행하며 사안의 심각성을 분명히 했습니다. 지진으로 흔들린 공장, 그리고 내부에서부터 무너지는 신뢰. TSMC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위태로운 국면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더 큰 이야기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기술 유출의 그림자는 미국에만 머물지 않았고 그 시선은 곧 일본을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반도체를 둘러싼 이 전쟁은 기업 간 경쟁을 넘어 국가 간 전략 충돌의 단계로 진입하게 됩니다. 로박사 사건이 불러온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대만 사회는 또 하나의 불편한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기술 유출의 시선이 미국에서 멈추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오히려 더 민감하고 더 정치적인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상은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반도체 산업에서 대만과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해왔고 동시에 자국 산업 부활을 국가 과제로 삼고 있던 일본이었습니다. 대만 검찰이 공개한 수사 자료는 파장을 더욱 키웠습니다. 이번 사건에는 일본의 대형 반도체 장비 업체 현지 법인이 연루돼 있었고 핵심 기술 유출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정황이 포착된 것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TSMC의 최첨단 공정, 특히 이 나노 수준으로 평가되는 차세대 미세 공정 관련 정보였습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공정 개요가 아니라 실제 생산 과정에서 축적된 노하우, 즉 수십 년간 쌓아온 시행착오의 결정체에 가까운 자산이었습니다. 수사의 중심에는 전직 TSMC 직원이 있었습니다. 그는 과거 TSMC에서 근무하다가 일본 반도체 장비 기업으로 이직한 인물로 이후 마케팅과 제품 관리 업무를 담당해왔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흔한 이직 사례처럼 보였지만 그의 행적을 추적한 수사당국은 다른 그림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개인적인 재정 압박과 프로젝트 실패로 인한 부담을 이유로 TSMC 내부 인맥을 활용해 기술 정보를 빼내기 시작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 방식은 치밀했고 동시에 노골적이었습니다. 재택근무 체제를 이용해 TSMC 내부 인트라넷에 접속한 엔지니어들이 회사에서 지급받은 노트북으로 기밀 문서를 열람했고 일부 자료는 휴대전화로 촬영돼 외부로 전달됐습니다. 이는 단순한 윤리 위반이 아니라 조직적인 기술 탈취 행위로 해석될 수밖에 없는 정황이었습니다. 수사 결과 이 행위는 수개월에 걸쳐 반복적으로 이루어졌으며 일부 자료는 보고서 형태로 정리돼 외부 활용을 염두에 두고 작성된 흔적까지 확인됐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대만 사회는 격앙됐습니다. 기술 유출의 상대가 중국이 아닌 협력 관계를 유지해온 일본 기업과 연결돼 있었다는 점이 특히 큰 충격이었습니다. 일본은 반도체 산업 재건을 위해 대만과 전략적 협력을 강조해왔고 그 상징이 바로 일본 구마모토 지역에 건설 중인 TSMC 공장이었기 때문입니다. 대만 내부에서는 동맹이라는 이름 아래 신뢰를 내주었는데 그 신뢰가 뒤통수로 돌아왔다는 인식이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일본 정부 역시 난처한 입장에 놓였습니다. TSMC 공장 유치를 위해 수조 원 규모의 보조금과 정책 지원을 약속하며 국가 차원의 프로젝트로 추진해왔는데 그 과정에서 자국 기업이 기술 유출 사건에 연루됐다는 의혹이 제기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기업 문제를 넘어 외교적 부담으로까지 번질 수 있는 사안이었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반도체 부흥 전략의 정당성과 도덕성에 대한 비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본 구마모토 지역에 건설 중인 TSMC 공장 자체가 흔들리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당초 자동차용 반도체 생산을 목표로 가동이 예정됐던 1공장은 시장 상황 악화로 가동률 목표에 미치지 못하고 있었고, 이 공장은 용도 변경 가능성이 거론되며 일정이 불투명해졌습니다. AI 반도체 생산으로의 전환설이 흘러나왔지만 이는 확정이 아닌 검토 단계에 불과했습니다. 현지 언론들은 공사 현장의 변화를 빠르게 포착했습니다. 일정 시점을 기점으로 건설 인력과 장비의 움직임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일부 시기에는 현장이 사실상 멈춰선 것처럼 보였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공급업체들은 명확한 설명 없이 공사 중단 통보를 받았고 이는 일본 산업계 전반에 불안감을 확산시켰습니다. 어렵게 유치한 반도체 공장이 시작부터 삐걱거리고 있다는 신호였기 때문입니다. TSMC와 일본의 합작 법인은 공식적으로 프로젝트가 중단된 것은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설계 최적화와 구조 변경을 논의 중이라는 설명을 내놓았지만 시장은 이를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공정 변경은 곧 대규모 설계 수정과 일정 연기를 의미하고 이는 투자 회수 시점이 불확실해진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반도체라는 초고속 산업에서 시간 지연은 곧 경쟁력 상실로 직결됩니다. 지진과 기술 유출 그리고 공장 불확실성, 이 세 가지 악재가 동시에 겹치며 TSMC를 둘러싼 일본과의 관계는 급격히 냉각되기 시작했습니다. 협력의 상징이던 공장은 이제 불신과 의심의 무대로 변했고 반도체를 둘러싼 이 싸움은 더 이상 생산량이나 수율의 문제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국가 전략, 신뢰, 그리고 패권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국면으로 접어든 것입니다. 이쯤에서 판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TSMC를 둘러싼 위기는 더 이상 개별 사건들의 나열이 아니었습니다. 지진, 기술 유출, 일본 공장 문제는 서로 분리된 사고처럼 보였지만 그 이면에서는 하나의 공통된 질문으로 수렴되고 있었습니다. 과연 세계 반도체 패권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의 중심에는 TSMC라는 이름이 놓여 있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TSMC는 반도체 산업에서 사실상 대체 불가능한 존재로 군림해왔습니다. 초미세 공정에서 경쟁사를 압도하는 기술력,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 파운드리 모델, 그리고 안정적인 생산 능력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TSMC에 모든 것을 맡기게 만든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일련의 사건들은 그 절대성에 균열이 생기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자연재해 앞에서 그리고 내부 통제의 허점 앞에서 TSMC 역시 완전하지 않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가장 예민하게 반응한 국가는 미국이었습니다. 미국은 이미 오래전부터 반도체를 군사와 안보의 핵심 기반으로 규정해왔습니다. 인공지능, 미사일 유도, 위성통신, 전자전까지 모든 현대 군사 체계는 첨단 반도체 없이는 작동할 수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세계 최첨단 공정이 특정 지역, 그것도 지정학적 리스크가 높은 지역에 과도하게 집중돼 있다는 현실은 미국 입장에서 받아들이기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TSMC 기술 유출 의혹이 제기되자 미국 내에서는 두 가지 상반된 시선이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한편에서는 경쟁사의 약화로 받아들이는 냉정한 계산이 있었고, 다른 한편에서는 공급망 불안정이 오히려 자국에도 치명적일 수 있다는 위기감이 커졌습니다. 기술을 가져오는 것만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생산 기반 자체가 흔들리면 모두가 피해자가 된다는 인식이 확산된 것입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TSMC를 향한 압박은 점점 다층적으로 변해갔습니다. 대만 내부에서는 국가 안보 차원의 통제 강화 요구가 커졌고 해외에서는 생산 거점을 분산시키라는 정치적 압력이 노골화됐습니다. 일본과 미국, 유럽이 앞다투 자국 내 공장 유치를 추진한 이유도 여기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본 구마모토 공장의 혼란은 이 전략이 결코 단순하지 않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공장을 짓는다고 해서 곧바로 기술과 노하우가 따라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산업의 본질은 장비도 건물도 아닌 사람과 경험에 있습니다. 수율을 끌어올리는 미세한 조정, 공정 간의 미묘한 균형, 그리고 실패를 통해 축적된 데이터는 단기간에 이전될 수 없는 자산입니다. 이번 기술 유출 사건이 대만 사회에 큰 충격을 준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문서 몇 장의 문제가 아니라 수십 년간 쌓아온 집단 지식이 외부로 흘러나갔을 가능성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이와 동시에 반도체 패권 경쟁에서 또 하나의 축이 조용히 부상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TSMC가 위기 대응에 쫓기고 일본이 내부 혼란에 빠진 사이 한국의 반도체 산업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니라 위기에 대한 대응 방식의 차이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시스템과 매뉴얼, 그리고 위기관리 능력이 산업 경쟁력의 핵심 요소로 부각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TSMC의 위기는 시장 전체에 중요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초미세 공정을 독점한다고 해서 영원한 우위를 보장받을 수는 없다는 사실, 그리고 기술 패권은 단순한 기술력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 안보, 조직 관리가 복합적으로 얽힌 총체적 싸움이라는 점이었습니다. 반도체는 이제 더 이상 산업 제품이 아니라 국가 간 힘의 균형을 가르는 전략 자산으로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시선은 자연스럽게 다음 장면으로 이동합니다. TSMC와 일본이 흔들리는 동안 상대적으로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움직이고 있는 또 다른 주인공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한국의 반도체 산업, 그리고 그 중심에 선 기업의 대응 전략입니다. 이 대비는 앞으로의 반도체 전쟁에서 누가 살아남을지를 가늠하게 만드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대조는 분명했습니다. TSMC가 지진과 내부 유출, 해외 공장 혼란이라는 삼중 압박에 흔들리는 동안 한국의 반도체 산업은 전혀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위기의 부재가 아니라 위기를 관리하는 방식의 차이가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삼성전자가 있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는 프리미엄 차량용 프로세서 공급 계약을 통해 글로벌 완성차 시장에서 존재감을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독일의 대표적 완성차 업체와의 협력은 단순한 납품 계약을 넘어 상징적인 의미를 가졌습니다. 차량용 반도체는 안정성과 신뢰성이 무엇보다 중요한 영역입니다. 한 번의 오류가 곧 안전 문제로 직결되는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핵심 공급 파트너로 선택됐다는 사실은 기술력뿐 아니라 시스템 전반에 대한 신뢰를 확보했다는 뜻이었습니다. 이 계약을 기점으로 삼성전자는 전기차와 내연기관차를 아우르는 차세대 차량 플랫폼에 반도체를 공급하는 구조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최신 공정을 적용한 차량용 칩이 고급 모델에 탑재된다는 점은 삼성의 공정 안정성이 이미 실전에서 검증 단계에 들어섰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반도체가 더 이상 스마트폰이나 서버에만 국한되지 않고 미래 모빌리티의 두뇌 역할을 맡고 있음을 상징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삼성전자의 강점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지난해 연말 화성 반도체 공장에서 발생한 화재 사건은 이를 극명하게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반도체 공장에서 화재는 최악의 시나리오 중 하나로 꼽힙니다. 설비 손상, 생산 중단, 인명 피해까지 이어질 수 있는 치명적 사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전혀 다른 결말로 기록됐습니다. 화재 발생 직후 현장 대응은 매뉴얼대로 정확히 이루어졌습니다. 소방당국과의 공조, 내부 대응 체계, 그리고 즉각적인 설비 보호 조치가 유기적으로 작동하며 불길은 짧은 시간 안에 완전히 진압됐습니다. 인명 피해는 없었고 생산 설비 역시 손상을 입지 않았습니다. 반도체 공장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통제력과 대응 능력이 실제 상황에서 증명된 순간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세계 반도체 업계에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같은 시기, 지진으로 인한 미세 진동만으로도 생산 차질 우려가 제기되던 TSMC와 비교되며 위기관리 능력의 차이가 선명하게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기술 격차가 좁혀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승부를 가르는 요소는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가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삼성전자는 반도체를 단순한 생산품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관리해왔습니다. 공정 하나하나를 연결하는 통합관리 체계, 사고 발생 시 즉각 작동하는 대응 프로토콜, 그리고 현장 인력에 대한 지속적인 훈련이 누적돼 있었기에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이는 단기간에 흉내낼 수 없는 경쟁력입니다. 수율이나 미세공정 수치보다 더 근본적인 차이가 바로 여기에서 발생합니다. 이 흐름 속에서 글로벌 고객들의 시선도 조금씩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 지역, 한 기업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구조가 얼마나 위험한지 최근의 사건들이 반복해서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안정적인 생산, 예측 가능한 대응, 그리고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운영 능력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 조건이 되었습니다. 결국 반도체 패권 경쟁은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체력의 싸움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누가 더 앞선 공정을 보유했는가가 아니라 누가 더 오래, 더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국면에서 삼성전자는 조용하지만 분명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다음 국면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대비는 반도체 전쟁의 향방을 가늠하는 중요한 기준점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단순한 기업 비교를 넘어 구조적인 질문으로 향합니다. 왜 어떤 기업은 흔들리고 왜 어떤 기업은 버텨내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그 답은 기술 수준의 미세한 차이가 아니라 반도체를 바라보는 철학과 국가 전략의 차이에서 드러납니다. TSMC는 오랜 시간 동안 효율과 집중을 통해 세계 최정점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그 집중은 동시에 취약점이 되었습니다. 생산 거점의 지역적 편중, 핵심 인력과 노하우의 내부 밀집, 그리고 외부 충격에 대한 제한된 완충 장치가 이번 사태에서 한꺼번에 노출된 것입니다. 반면 한국의 접근 방식은 다층적이었습니다. 특정 공정이나 특정 지역에 모든 것을 걸기보다는 생산과 관리, 대응 체계를 분산시키는 전략을 택해왔습니다. 이는 단기간의 비용 효율성에서는 불리해 보일 수 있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예측 불가능한 사건이 발생했을 때 시스템 전체가 무너지지 않고 충격을 흡수하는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세계 반도체 시장이 직면한 가장 큰 변수는 기술 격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불확실성입니다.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 지정학적 긴장, 내부 인력 이동, 그리고 국가 간 규제와 제재까지 모든 요소가 동시에 작동하는 환경에서 반도체는 더 이상 안정적인 산업이 아닙니다. 이 불확실성 속에서 살아남는 기업은 가장 앞선 기술을 가진 곳이 아니라 가장 잘 준비된 곳입니다. TSMC가 겪고 있는 혼란은 이 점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공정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부 충격 하나가 산업 전체를 뒤흔들 수 있다는 사실은 고객과 국가 모두에게 강한 경고로 작용했습니다. 공급망의 안정성은 더 이상 부차적인 요소가 아니라 기술 수준과 동등한 평가 기준으로 올라섰습니다. 이 변화는 글로벌 고객들의 전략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대형 기술 기업들은 이제 단일 파운드리에 모든 생산을 맡기는 방식에서 점차 벗어나려 하고 있습니다. 일부 물량을 분산시키고 위기 상황에서도 대체 가능한 선택지를 확보하려는 움직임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시장의 균형을 조금씩 바꾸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국가 차원에서도 반도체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더 이상 민간 기업의 경쟁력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경제 안보, 산업 주권, 그리고 군사적 활용 가능성까지 모두 연결된 전략 자산으로 재정의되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최근의 사건들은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새로운 질서로 넘어가는 전환점에 가깝습니다. TSMC, 일본, 미국, 그리고 한국을 둘러싼 일련의 움직임은 모두 같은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누가 다음 시대의 반도체 중심이 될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그 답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기술 패권은 더 이상 혼자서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내부 통제, 외교 관계, 위기관리 능력이 결합되지 않으면 어떤 초미세 공정도 완전한 방패가 될 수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모든 사건과 흐름을 종합해 이 반도체 전쟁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그리고 세계 산업 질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를 짚어봐야 할 시점입니다. 마지막 이야기는 단순한 결론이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시나리오에 대한 경고와 질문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우리는 이 모든 사건을 하나의 선으로 연결하게 됩니다. 지진은 우연이었고, 기술 유출은 범죄였으며, 공장 지연은 시장 변화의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발생했다는 사실은 결코 우연으로 치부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지금의 반도체 산업이 얼마나 극단적인 긴장 상태에 놓여 있는지를 보여주는 징후이기 때문입니다. 단 하나의 충격만으로도 세계 산업 구조가 흔들릴 수 있는 단계에 이미 들어섰다는 의미입니다. TSMC의 위기는 곧 세계의 위기였습니다. 전 세계 첨단 산업이 의존하고 있는 공급망의 중심이 흔들리자 그 여파는 즉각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고객들은 불안을 느꼈고 정부들은 대응 시나리오를 다시 쓰기 시작했습니다. 반도체를 둘러싼 경쟁은 더 이상 시장 점유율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생존 전략의 일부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이제 반도체는 석유처럼 전략적 자산이 되었고 공급 안정성은 안보의 문제로 직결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 가지 분명해진 사실이 있습니다. 기술은 빼앗을 수 있을지 몰라도 시스템은 빼앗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수율을 유지하는 능력, 위기를 통제하는 구조, 그리고 조직 전체가 동일한 기준으로 움직이는 문화는 문서 몇 장으로 이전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번 기술 유출 사건이 세계에 던진 가장 큰 메시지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진짜 경쟁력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일본의 사례 역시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막대한 자본과 정부 지원으로 공장을 유치하는 것만으로는 반도체 패권을 확보할 수 없다는 현실이 드러났습니다. 기술과 사람, 그리고 신뢰가 함께 움직이지 않으면 거대한 시설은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구마모토 공장을 둘러싼 혼란은 일본 반도체 전략의 한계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미국 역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기술을 확보하려는 움직임과 공급망을 자국 중심으로 재편하려는 전략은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글로벌 산업 구조가 얽혀있는 반도체 분야에서 완전한 독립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결국 협력과 분산, 그리고 신뢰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질서가 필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흐름 속에서 한국의 위치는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극단적인 집중을 피하면서도 기술 경쟁력을 유지해온 구조, 그리고 위기 대응 능력을 중시해온 산업 문화는 앞으로 더 큰 평가를 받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도체 전쟁의 승자는 가장 빠른 곳이 아니라 가장 오래 버티는 곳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의 전환점 앞에 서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더 이상 과거의 방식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기술 중심의 경쟁에서 시스템 중심의 경쟁으로, 효율 중심에서 안정 중심으로 무게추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기업과 국가는 자연스럽게 중심에서 밀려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특정 기업의 흥망성쇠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전쟁, 기술을 둘러싼 국가 간 힘의 균형, 그리고 미래 산업 질서에 대한 경고입니다. 반도체는 조용히 작동하지만 그 영향은 가장 크게 터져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균열은 이미 어딘가에서 준비되고 있을지